한다.
네.
귀여워.
와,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루시입니다.
에스입니다.
또 실수했죠.
여섯 시에 몇 분 전이죠? 한 이십 분 전에 이제 개화 티저가 올라갔잖아요. 저희 신곡 개화인데 티저가 올라가서 저희도 한 번도 못 보고 이제 봤던 거거든요.
맞아요. 네. 저 벌써 전 열다섯 번 봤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그 사이에 한 세 번 본 것 같은데,
<laughs> 몇 번 봤어요?
저 올라오자마자 계속 봤죠.
<laughs> 나도.
오늘 예찬이 형한테 예찬이 형 저 고데기 좀 알려주세요 해가지고 배우다가 결국엔 예찬이 형이 해줬어요, 머리를.
저희 헤어 담당입니다.
약간 근데 원상이가 엄청 머리가 좀 빨리 자라는 스타일이에요.
헤어 스타일링.
맞아, 뒷머리가 좀 빨리.
금방 더벅 머리가 되고 막 그래서
맞아.
저희 이제 그 컨셉 영상 찍기 전까지 진짜 저희 머리카락이 진짜 여기까지 막 오고 막 그랬어요.
저도 잘랐습니다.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여기까지 왔어, 머리가 여기까지.
앞에.
여기까지 숨도 못 쉴 뻔했어.
맞아요.
<laughs> 숨을 못 쉬는 건 조금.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숨을 못 쉴 뻔했어.
저희 오늘
나 밥 못 먹었어요. 머리 막 내려가가지고.
여기까지?
어, 밥이, 밥이 안 들어가가지고.
저희 오늘 준비한 것 중에 이제 각자 서로의 프로필을 적어주고 우리의 프로필을 적어보는 그런 코너를 저희가 또 준비를 했거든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어제와 같은 텐션을 좀 유지할 필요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 제가 감히 하지 말까요?
예, 예. 무슨 텐션이요? 예. 아니, 해주세요, 해주세요.
코너 속의 코너.
코너 속의 코너 프로필 다시 처음 보는 프로필 뭐라 했죠? 처음 쓰는 프로필. 예.
자, 박수 쳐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왜 버리세요?
네.
아, 예. 등에 땀나요. 짝꿍이 어떻게 됐냐면, 원상이랑 이제 상엽이랑 오늘 이제 커플룩을 입고 와가지고 같이 이게 짝꿍이 됐어요.
네, 커플룩이에요.
그래서, 어, 루시랑 저랑은 신랑이에요.
어, 왜 싫어하지? 나 싫어.
예, 루시.
<laughs>
랜덤으로 이렇게 이름 순인가? 그런 걸로 이제 짝꿍이 됐는데 저희가 서로 모르게 이렇게 또 커플룩을 입고 왔어요.
네.
그럼 하얀색으로다가 따라하지 마세요.
그니까. 바지 색깔도 거의 비슷하고, 얼굴은 모르겠고.
하트 만들어줘.
진짜 너무 좋다.
예. 저희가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요? 동시에 쓴 다음에.
네, 얼른 쓰고 그러면 빨리 설명을 해보는
좋아.
좋아요.
걸로 해볼까요?
나는 초록색.
처음 쓰는 프로필.
아, 다들 도전 외치고 시작하죠.
모르네.
도전!
션.
나는 핑크.
뭐 별명? 나 별명?
어, 뭐야.
블랙.
아니야, 너는
견주야?
나는 뭐야? <laughs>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에요?
다 들리나? 다 들리게.
다 들릴 것 같아요.
예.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할게요.
설명을 해주세요.
네네.
우선 제 이름은 어, 아시겠지만 저는 신광일이고요.
네.
생년월일은 어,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이십오일인데 이제 곧 제 생일입니다.
네. 그렇네요.
어, 어, 그러네요.
요즘 즐기는 취미는 물고기 키우기라고, 제가 또 올라 깨딸 꼬모에스라, 꼬모에스타라고 제가 한, 한 마리는 올라고, 그 다른 한 마리는 깨딸, 그리고 한 마리는 꼬모에스타라는 그런 물고기가 있고요.
그 이름 한 번 더 말해주세요. 예. 네. 네. 네.
그리고 루시에서 맡고 있는 포지션은 어, 보컬과 드럼입니다. 별명을 말 안 했나? 요?
뭐 말, 아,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
네, 저 별명은 막형으로 저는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활동하고 있어.
<laughs> 그리고 또 생년월일 관련해서 이번에 티저 영상에서 그 메이 이십오 써있는 거 보고
네네. 네네네. 아, 맞아요.
아, 어, 뭔지 알아요.
이름이 그대로 아니냐.
뭔지 알아요.
맞아요. 이게 제 생일을 거기다가 써놓은 거라서 여러분들 많이 이제 제 생일 많이 기억하실 것 같아요.
그 광일이 생일이 적혀 있거든요.
오월 이십오일 그때 많이 보셔가지고.
네.
네, 제 생일입니다.
다음 저예요. 저는 이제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십삼일, 유월 십삼일에 태어났고요. 그다음에 별명은 막내고, 요즘 즐기는 취미는 카트라이더를 열심히 열-, 조금씩 광일이한테 배우고 있고요. 그다음에 루시에서 맡고 있는 포지션은 바이올린이에요. Thank you.
네, 저는 최상엽이라고 하고요. 구십사 년생 이월 이십칠일 생이고요.
어, 너 내 동생이, 내 친동생이랑 생일 똑같네?
어, 정말요? 저는 빠른 생이었어요. 지금은 없다고 들었는데, 네, 제가 이십 세기 사람이라.
그 넘어가 버렸어.
별명은 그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저는 연맘이라는 별명이 좀 마음에 들어서 기재해봤고요.
기재요?
어, 네, 뭐 내용은 말 그대로 그냥 좀 엄마 같은 이미지라고.
근데 진짜 엄마 같긴 해요.
어제도 밥을 혼자 다 했잖아.
맞아요.
네, 챙겨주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우리 볶음밥 해주고 자기는 먹지도 않고.
네, 해주는 데서 좀
맨날 그러놓고 시리얼, 자기는 시리얼 먹어요.
맞아요.
포카리.
맘 맛있는 거 먹어요.
포카리에다가는 한 번 먹어봤긴 했는데 나, 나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요즘 즐기는 취미는 농구에 좀 빠져가지고 한강변에 얼마 전에 이제 다시 나가기 시작했어요. 루시에서 맡고 있는 포지션은 일단 저는 보컬을 담당하고 있고, 숙소에서는 좀 요리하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냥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음. 그러니까 약간 요리사라기보다는 집에서 이제 모든 걸 다 도맡아서 해주는 그런
아, 맞아.
그렇죠.
통괄적인 사람? 약간 그런 느낌이라.
사실 뭐 요리를 잘하, 요리를 잘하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그렇습니다.
형 때문에 편한 점이 많은 것 같아. 근데 형 농구가 취미인데 요즘 이제 농구를 하러 나가면은 모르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막 만나서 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막 혹시 알아보거나 그러잖아요.
네네. 그렇진 않은 게 제가 마스크를 꼭 하고 해요. 예, 좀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아.
근데 농구를 그렇게 잘하세요?
좋아합니다.
<laughs> 네, 저는 조원상이고요.
<laughs>
어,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십오일 생이에요. 광복절이죠. 별명은 견주입니다. 네, 이거는 팬분들이 정해준 별명인데 딱 세 명이서 있을 때 비글미가 있고 다들 되게 강아지 같은데 그걸 제가 뭔가 잡아준다라는 느낌이 있었나 봐요.
예, 지금 없죠? 네.
지금은 뭐 집도가 사실 한 개 더 적어야 되긴 해요.
<laughs> 예.
한 개 더 적고 대형견. 사실 알고 보니 나도 그냥 강아지였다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예. 강아지였다. 예.
네. 아, 그리고 요즘 즐기는 취미는 만화 보기예요.
오.
네, 제가 요즘 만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거의 안 가리고 모든 만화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루시에서 맡고 있는 포지션은 베이시스트랑 프로듀서입니다. 좀 엄하게 구는 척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서로에 대한 프로필을 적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럼 제가 먼저 여기 제가 끝에 있으니까 제가 예찬이 형 거를 먼저 쓸 건데, 저는 일단 어, 광일이니까 제 시그, 아니, 시그니처 광일 지아이가 쓰는 예찬이의 프로필.
네. 아, 예, 예, 예. 네.
사실 예찬이 형이죠?
네.
네, 예찬이의 형, 예찬이 형의 예찬이는 네, <laughs> 예찬이의 매력 포인트는 형은 일단은 귀여움이 정말 많아요.
네. 예. 그냥, 그냥 편하게 하세요. 예. 예.
애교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사람 자체가 귀엽기 때문에 귀여움이다라고 쓰고 싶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예전, 예전부터 맨날 말하던 게 있거든요. 예찬이 형의 인성을 닮고 싶다.
예.
네.
너무 훈훈한데?
정말, 정말 저는 근데 이게 예찬이 형의 인성을 저는 진짜 항상 칭찬했거든요.
근데 항상 하는 말이긴 해요. 광일이가 네, 항상 예찬이 형의
저는 예찬이 형이 화난 거를 살면서 딱 한 번밖에 못 봤어요.
한 번 언제 벗긴 봤어요?
네, 보긴 봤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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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예찬 하면 떠오르는 악기는 약간 바이올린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캐가, 캐스터네츠가 있던 건지 모르겠는데,
뭐, 다시 뭐라고요?
오, 캐스터네츠.
왜냐면 이게 작기 때문에 작고 귀여워요.
아,
나는 뭔가 단조 잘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약간
단소요? 단소. 옛날에 잘하긴 했었는데.
말하는 게, 말하는 거 같잖아요. 약간 캐스터네츠가.
아, 약간 어머니
아,
형이 약간 좀 우리한테 맨날 말할 때
오리엔트 그치.
음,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음,
음.
예찬이 형의 주제곡은 바로 생각났어요, 지금. 노는 게 <laughs> 뽀로로 주제곡이 가장 어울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네.
아, 예.
네.
광일이의 우선 매력 포인트는, 어,
너무 늦어요. <laughs> 바로바로 나왔어야죠.
어, 광일이의 매력, 매력 포인트는 어른스러움이에요. 숙소도 그렇고 저희 뭐 촬영 갔을 때나 보면은 항상 광일이가 조금 이제 좀 차분하고 항상 그래서 저희 넷 중에서도 그래서 제일 그래서 좀 어른스러움이 매력 포인트인 것 같고, 그다음에 광일이는 광일이의 뭘 닮고 싶다는 것은 비율이요.
거의
비율.
네.
이유를 남겼어요.
머리가 진짜 작아요.
이게 광일이가 진짜 얼굴이 소멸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진짜로.
가끔 못 찾아, 나는, 강일이.
광일이 이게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카메라나 얼굴 좀 클로즈업 해주시고요.
어디 말해봐요.
그 광일이가 이렇게 각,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영상에서 보거나 그러면 잘 모를 수 있는데 원상에도 엄청 비율이 좋지만 광일이가 진짜 얼굴이 작아가지고 다리도 길어요.
그지, 그지.
네, 저 다리 보시죠. 다리.
할 수, 할 수 있다.
예, 닮고 싶어요. <laughs> 신광일 하면 떠오르는 악기 리코더요. 왜 리코더냐면 약간 뭐랄까 광일이가 막 이런 소리 있잖아요. 이걸 진짜 많이 내거든요, 평소에도. 한번 내주시면 안 돼요, 한번?
음.
그게 무슨 소린데?
하잖아요, 맨날.
아, 맞아, 맞아, 맞아.
이 소리가 똑같은 소리라 가지고.
약간 비슷한 소리를 이렇게 내요. 약간 보면 리코더 같은 소리를 맨날 내서 리코더 같고, 광일이의 주제곡은 예, 광일이 주제곡이요.
음.
음,
이게 좀 도와드려요?
아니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하트 공약을 좀 뭐 이렇게 걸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한 사십만 정도는 어떻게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예.
삼, 삼십오만?
사십만? 삼십오만? 원상이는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요, 진짜 이십오만 원만 돼도 너무 감사할 것 같거든요.
<laughs>
하트가 한 분당 한 번씩만 찍을 수 있는 거야?
아닙니다.
아니죠?
계속, 계속 할 수 있어요.
계속 연타할 수 있어요.
계속 누를 수 있는 거죠? 좋아, 그러면 사십만 원.
아.
그럼
<laughs>
저는 그러면 칠십만 하겠습니다.
사십만이지. 나도 만 원 더 해야 돼.
<laughs> 죄송해요.
뭐야?
오십만.
오십만이 됐을 경우에 루시 개인 채널을 개설을 하면서 셀카를 같이 공주 선물로 드리는.
음, 그렇게 가능하구나.
오십만이면 진짜 적당할 것 같아요, 지금.
음.
음.
딱 십, 이십만이 <laughs> 벌써 됐는데.
네, 지금 감사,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십만 되면 저희가 진짜 루시 채널 이거 만들어서 저희가 그때부터 이걸로 방송을 하는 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광일이 주제곡을 뭘로 해야 되죠?
아직도 고민하고 계십니다.
야, 먼저 빨리 하세요.
일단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와우.
네, 상엽이가 쓰는 원상이의 프로필.
부끄러워요.
원상이의 매력 포인트는 정말 많지만 기럭지, 기럭지,
뭐라고요?
길어.
기럭지.
길어, 길어.
길어.
예, 길어.
순 우리말입니다. 오늘도 아침에 제가 바지를 입어보라고 이렇게 빌려줬는데 안 맞더라고요. 짧아가지고. 저한테
그
아,
길어서 좀 길어서 이제 뭐 빌려드렸는데 발목까지도 안 와가지고 바지가 굉장히 부러웠어요.
본인한테는 조금 길다고 하셨잖아요.
약간 눈물이 좀 나네요. 어쨌든.
예.
그리고 저는 원상이의 칼 같은 면을 좀 닮고 싶어요. 약간 리더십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닮고 싶습니다.
음.
저, 그, 그래요?
네. 평소에는 되게 좀 잘 챙겨주고 순한데 뭔가 이렇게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앞장서서 먼저 의견을 딱 내주는 그런 모습이 굉장히 본받고 싶은 모습이었고요.
맞아요. 맞죠.
그리고 또 원상이 하면 떠오르는 악기는 일단 뭐 베이스가 당연하지만 제가 봤을 때 원상이가 또 이렇게 손이 굉장히 유연하잖아요. 해금 같은 걸 좀 해보면 <laughs> 근데
해금이요?
해금.
그 손이 유연해야
잘할 것 같아요.
약간 가야금
되는.
그쵸?
해금 막 그런.
예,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근데 저희 어머니가 국악을 하시긴 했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가야금을 하셨어가지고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원상의 주제곡은 역시 저는 그거죠. 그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아, You got a friend in me.
어떡하지 싶다. 어떡하지?
오, 뭐야, 잘, 잘했는데?
아직까지도 이걸 생각을 못 하시면은 예찬이 형이 아직도 이걸 주제곡을 생각을 못 했는데 형은 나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안 했어요.
아이, 그럼요.
자, 원상이가 쓰는 상엽이의 프로필. 어, 이런 단어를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
어, 대박이다. 주제곡 뭘로 하지?
뭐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지?
뭐라고요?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
모르겠어. 한국말인가?
네?
이거
저는 상엽이 형의 매력 포인트가 살짝 그 먼키친. 먼치킨인지 먼키친인지.
먼치킨 할게요.
먼키친, 저기, 이게,
먼키친?
먼치킨.
먼키친이 뭐냐면은, 살짝 되게 무적 느낌, 슈퍼맨처럼 되게 무적 같은 느낌을 보고 먼키친
먼치킨? 음.
어.
캐릭터가 있었어요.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어. 근데 뭔가 상엽이 형이,
먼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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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치킨.
어, 원키친.
먼치킨.
원키친.
먼치킨이요.
치킨이요.
먼치킨? <laughs> 근데, 맞아.
근데 그거랑 그거랑 비슷해요.
어디가 비슷해요?
근데 왜 그렇게 느꼈냐면은 상엽이 형이 진짜 솔직히 말하면 예찬이 형이랑 비등비등할 정도로 어떤 상황에서도 화를 내지 않고요.
앞뒤가 안 비슷해요.
그리고 이 형을 약 올려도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안 들어가요.
그, 어, 디, <laughs>
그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laughs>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네, 데미지가.
그냥 형을 막 어떻게 놀려도 형은 그냥 음 그래 그래 하고 <laughs> 말아버려서 그런 게 좀 매력적이게 느껴졌더라고요.
덕분에 제 별명이 먼키친이 됐어요.
<laughs>
먼치킨 아니고 <laughs> 먼치킨 아니고 먼키친이 됐어요.
먼치킨이 됐네요. 잠깐만.
나, 나 따로 적어놔야겠다.
아, 네.
별명 먼키친.
<laughs>
네, 저는 상엽이 형의
역치, 역키친이래요.
감사합니다.
옆키친.
역키친.
<laughs> 옆키친 옆키친 괜찮,
역키친이래요.
아, 감사합니다.
괜찮다.
아, 예.
근데 발음이 좀 힘들다. 나, 나간 나 같은
요리 담당이라서.
요리 담당이라서 먼치킨이래요.
사람은. 좋아. 그래서 나는 뭘 담고 싶냐면
고맙다, 원상아.
아, 예.
저도 그냥 인성으로 할게요. 인성.
인성.
사십만이네.
인성을 담고 싶다.
와, 지금 저희 하트, 죄송한데 하트 수가 지금 사십만이 됐어요.
사십일만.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빠르게 간다.
아, 네. 여러분들, 다들,
백만으로 올릴까? <laughs> 아, 농담이고요.
<laughs>
그냥,
다들 손가락 괜찮으세요?
<laughs> 왜 인성을 담고 싶은지도 설명을 해드릴까요?
네?
네네.
예? 예, 해주세요.
네, 네, 네.
예, 죄송해요.
좀 여러 가지 썰이 있는데 제가 지금 제 차례인데 다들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이네요.
아니요, 엄청 관심 많아요. 예.
좀, 어, 옛날에, 어, <laughs> 좋습니다.
예.
최상엽 하면 떠오르는 악기는 저는 꽹과리 할게요. 왜냐면은 방금 저희 이거 방송하는 도중에서도 들으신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저 물병을 방금도 떨어뜨렸어요.
제가
아까도.
네.
뭔가 손에 들려있으면은 그걸 무조건 떨어뜨려가지고 무조건
아, 오늘도 떨어뜨렸어요?
방금도 떨어뜨렸어요.
깨깨깨깨깨깨깨 소리가 나서.
아, 진짜요?
자, 상엽이 형의 주제곡은
어렵다니까, 생각보다. 나 지금 아직도 생각 중이야.
쾌걸근육맨?
<laughs> 개걸구육매.
너무 좋다.
그런 노래가 있어?
한 번 더 나에게 질풍가 그 쾌걸 쾌걸
아, 어어. 쾌걸 춘향.
아니야, 아니야. 그건 드라마.
무슨 가도였는데 질풍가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네, 질풍가도.
어, 오십만 돌파.
어?
오십만 돌파했어요?
오십만을 얘기하는 중에 저희가 냈습니다. 오십만이.
진짜 감사해요.
예.
네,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지금 예찬이 형이 저의 주제곡 정하는 거 마지막 남았거든요.
그 여러분들이 한 번만 좀 해, 댓글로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는 근데 형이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광일이 생각했을 때.
아! 곰 세 마리요!
네?
곰 세 마리.
왜?
이유가 뭐예요?
귀여워서.
좋은 생각이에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약간, 근데 약간 동요 같은 게 잘 어울려요. 광일이.
제가요?
예.
도리도리 감자도리.
나는 사실 광일이 저 곰 세 마리가 어울리는 게 광일이 매력 포인트가 사실 어른스러움에서 끝나면 안 돼.
도리도리 감자를 왜. 나 곰 세 마리 잘 어울리는데? 그래, 맞아.
어른스러움 속에 갑자기 튀어나오는 귀여움이야. 뭔지 알아?
귀여움과 그 뭐라고 해야 되죠?
막냉이가 있어 가끔.
막, 막냉이.
어.
예, 맞아요. 곰 세 마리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서로 뭘 할 거냐면요. 서로가 서로의 얼굴을 그림으로 그려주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광일이는 약간 회색이 잘 어울려요.
네, 이런
회색.
일단 우리도 좀
제한 시간 삼 분 안에 그리는 걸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잠깐 보자. 오케이.
삼 분.
햇빛으로 물든 사람들의 표정과 힘없는
삼 분.
무슨 색깔 주죠?
발걸음.
예.
네.
너무 귀여워.
저희 루시 유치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놀 준비 됐어요?
네, 봐봐요.
노는 게 제일 좋은 여러분들.
땡기.
Double kill, triple kill.
저 먼저요?
원상 씨 먼저. 네. 이건 뭐야?
그 누구? <laughs> 진짜 잘 그렸다.
아니 동, 동굴에서 방금 나온 것 같은데?
아니, 시간만 더 있었으면은 진짜 잘할 수 있었어.
동굴에서 방금 나왔어.
그러니까 뭐냐면은 상엽이 형이 오똑한, 오똑한 코를 그리고 싶었는데 실패했고요.
네.
진한 눈썹을 그리고 싶었는데 실패했고요. 맑은 눈을 그리고 싶었는데 실패했어요.
다 실패하셨네요.
그리고 원숭이 같은 입을 표현하고 싶었는데 이건 성공했어요. 그리고 큰 귀 성공했고요.
아, 네. <laughs>
그리고 이제 항상 집에서 이렇게 앞치마 차림으로 집안일하고 이렇게 밥 해주고 하는 모습을 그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었어요.
아, 진짜 너무
이거는 그 돌도끼 같은 건가요?
뒤집,
<laughs>
근데 얼굴이
뒤집개예요, 뒤집개.
아, 뒤집게.
근데 우선은 여러분 지금 제 그림도 심각하지만 더 이거, 이거는 끝이 아니에요. 지금 저는 엄청난 걸 봐버려가지고.
제가 그린 원, 원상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진짜 그림을 진짜 못 그려가지고 일단 포인트만 잘 담아봤어요.
예. 제가 더 부끄러운데요.
와, 무슨 포인트예요 대체?
이런 있는데 이게 어떻게?
죄송합니다.
이게 어떻게?
그 원상이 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그림에 좀 소질이 없어가지고
어, 내가 설명 좀 한 번씩 해주세요.
일단 포인트, 그 원상이의 그 긴 기럭지를 일단 좀 담아봤고요.
예. 얼굴이 너무 큰데요, 생각보다 근데.
근데 팔이 왜 이렇게 짧아요?
근데 이건 제가 의, 이건 제가 의도하지 않았어요.
팔이 근데 왜 짧아요? 팔은 왜 짧아요?
제가 의도하지 않았어요.
아, 그렇게 했었으면 이 정도 얼굴이었으면 여기까지 이렇게 왔어야 되네.
그죠? 이게 그 짧아가지고 짧아가지고 일단 원상이가 좋아하는, 네, 좋아하는 대사고요.
좀 짧았구나. 예. 근데 원상이 표정이 별로 안 좋긴 해요.
갑자기요?
나도 지금 뭐.
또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을 제가 담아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음표를 제가 담아드렸어요. 이렇게 항상 머릿속에 지금 음악 생각밖에 없는 우리 원상이.
나 근데 진짜 이렇게 생겼어?
아니, <laughs> 이건 내 손의 문제야.
아,
세수는 어떻게 하는데?
세수요?
손이 안 닿아가지고.
세수뿐만이 아니라 <laughs> 양치도 못할 것 같은데요. 양치도 못하고.
죄송합니다.
네.
다음 예찬 씨.
저는 이제 조금 재미보다는 좀 이제 완벽한 저희 광일이의 모습을 좀 담아봤습니다. 닮았죠?
어, 봐봐, 나 못 봤어.
보면은 엄청난 이제 비율적인 이제 광일이의 모습을 제가 보는 광일이의 시선을 좀 그려봤고요.
오! 오. 이건 모는 종이를 입은 건가요?
아니요, 오늘 이거
<laughs> 뭐, 여기서 워묵 쓰는 거예요?
아니, 오늘 그게 아니라 오늘 이제 원, 그 뭐야, 광일이의 옷을 좀 표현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광일이는 항상 보면은 얼굴을 씻던 안 씻던 아침에 일어나던 안경만 안 쓰고 있으면 이렇게 반짝거려요, 얼굴이.
오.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래요?
안경 쓰고 있으면 <laughs> 뭔지 아시죠?
아, 예.
안경 쓰고 있으면, 예.
좋습니다.
그래서
나였으면 근데 안경 쓴 걸 그렸을 것 같아.
예. 아무튼 근데 이게 좀 정상적인 것도 있어야 하니까.
오, 잘 그렸다.
그죠? 잘했죠?
음, 음.
여기까지입니다.
좋다, 좋다.
네.
근데 지금 댓글 읽어보니까 이 순서대로 보니까 살짝 그 동굴 벽화에서부터 <laughs> 르네상스까지 이렇게요.
진화론, 진화론. <laughs>
예.
저는 이제 제가 그린 그림은 이제 예찬이 형을 제가 그려봤는데,
와,
오, 뭐야, 그림 못 그린 다음에 잘
네.
잘 그리네.
그리네.
저는 우선은 일단 머리카락이 빨간색이기 때문에 일단 머리에 이렇게 좀 빨간색으로 <laughs> 해봤고요.
피가 많이 났네요. <laughs> 피가 흘렀네요.
그리고 형이 약간 좀 턱선이 예뻐요.
네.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좀 여기를 강조를
어,
어, 비쌀
시켜봤고요.
완전 아이돌 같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눈, 눈썹이 이제 좀 이렇게 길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해봤고, 코도 어떡해요.
예, 예. 아, 네.
그래서 코를 어떡하게 한번 좀 그려봤습니다.
오, 음,
네, 이게 예찬이 형입니다.
아, 예. 네.
오.
제가 그려봤는데, 저 각자들의 약간 그 뭐, 뭐라 하죠? 그 그림인 실력에 대해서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격, 격파하면서 끝나는 건가요?
네, 저
이렇게?
그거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제 걸 부시면 안 될까요?
자, 나의 선물이야. 너에게 주는 나의 선물.
음, 여기 이거
고마워. 액자로 만들어서 평생 간직해야지.
솔직히 내가 제일 잘 그렸다.
이건 박물관에 갖다 드려도 돼. <laughs> 어.
유물.
네, 그러면은 우리, 우리 중에서 제일 잘 그리는 사람을 우리끼리 한번,
아, 근데 이거는 이건 바로 나오는데?
댓글 투표 아니죠?
누가 제일 잘 그렸는지.
내가 좀 압도적이,
본인이라고 생각하신 거죠?
아, 예.
내가 좀 압도적이긴 했지, 근데.
그러면 이렇게 하자. 둘이 꼴찌도 정하자. 인간적으로. 그렇게 할까요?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우리 눈 감고 우리 투표를 해볼까요?
예.
눈 감고 투표를 하자고요?
네, 자기 양심에 맡기고
그러면 누가 봐주죠? <laughs> 투표 결과를?
우리 앞에 분들이 봐주시는 그리고 이제 팬분들이 봐주시는 걸로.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도 텔레파시를 받는 걸로.
그럼 눈 감고 우리 한번 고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제일 잘 그린 사람.
제일 잘 그릴 것 같은 사람 지금? 오케이.
제일 잘 그린 사람.
하나, 눈 감으세요. 눈 감은 거죠, 맞죠? 눈 감으세요.
네.
아, 아, 까마서 어떻게 알아요?
아, 일단 눈 감으세요.
저 까봤어요.
눈 감아주세요.
저 까봤어요.
자, 하나, 둘, 셋.
누가 이겼어요? 이쪽, 이쪽이요?
이 대 이라고.
나를 뽑은 사람이 또 있어?
<laughs>
제일 못 그린
네, 제일 못 그린 것 같은 사람 해볼게요. 자, 눈 감아주시고 한번 내주세요.
두 명 누군지 알려주면 안 돼요?
제일, 제일 못 그린 사람?
오케이.
아, 그건 이제 비밀로 해야 재밌죠.
상엽이 형 찍은 사람 누구예요?
아니, 아니, 우선 그건 좀 비밀로 해야 재밌어요. 아우. 나중에 찾아보세요.
자, 눈, 눈 감을게요. 하나,
아, 잠깐만, 지금 뭐 하는 거죠?
뭐, 뭐 제일 못한 사람?
지금 제일 못 그린 사람.
아니, 제일 못 그리는 사람이요?
네. 하나, 눈 감고, 하나, 둘, 셋.
떠도 돼요?
네.
뭐야? <laughs> 제일 잘 그리는데 제일 못 그린 건 뭐야?
아, 당연하지. 혹시 만장일치 아니었나요?
그러니까 그림에 심오한 깊이가 있다는 거지. 이게 약간 잘 그린 것 같지만 못 그린 것 같아.
아, 예. 근데, 근데 약간 보면 닮, 예.
오케이. 네, 선물로 드릴게요.
영통 팬싸가 뭐야?
영통
영상통화로 하는 팬사인.
영상통화 팬사인회야? 멋있다. 저희도 할 수 있으면 하면 좋겠다.
음.
저희 한번 가서 쫄아볼게요. 근데 저 손동작의 의미는 뭐예요? 라고 하는데, 여기 원래 예찬이 형이 이제 가끔씩 셀카 찍을 때 하는 자세였는데 이게 되게 뭔가 저희랑 잘 어울린다 생각을 해가지고 썼는데 원래 어떤 의미예요?
근데 얼굴을 이렇게 보면은 얼굴 이렇게 각도가 있잖아요. 이렇게 각이 있잖아. 그 각이 이게 좀 가리면 예쁠 것 같은 거야. 근데 인상을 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만들었어요.
<laughs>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얼굴을 좀 가려주는.
목걸이의 의미요. 이 목걸이가 안에 보시면은 It's time to shoot away라고 써있어요.
이게 음.
저희 플레이어 가사죠.
It's time to
맞아요.
음, 저희 플레이어 가사인데 살짝 되게 의미가 깊은 가사기도 해요.
shine. 그죠? 맞아요. 저희 시작을 알린 곡이었으니까. 아, 시작을.
개화로 이행시 해보겠습니다. 개.
개나리가 필 때가 됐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야, 개나리가 필 때가 됐어요.
네.
화.
화창한 날씨에 저희 노래와 함께 하십시오.
오,
자, 그러면 원상이, 어, 개.
잠깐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지금. 그러면 재미가 없어져요. 빨리.
그래, 해봐.
패스 패스. 자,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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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오케이.
루요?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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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루? 루? 루시가 왔어요. 시작하자!
예.
디요, 디.
이 지모 친구들. 갑자기요?
하나, 둘, 셋, 어. 어,
이미 망한 거야.
죄송해요.
어디로 가야 하나.
자, 우리 대화로 해야 돼요, 근데.
네. 어? 저희 백만이 됐습니다.
와. 와.
네, 여러분 너무
뭔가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근데 컨셉 영상 많이 보셨나요? 컨셉 영상에서 저희 이제 저희 제가 영문으로 나오고 도둑님으로 나오고 이제
저 도, 도, 도둑님이요.
가방 분실.
여행객,
예, 제가 이제 가방을 훔쳤죠.
네.
네.
그리고 터키요, 그리고 터키요.
토끼입니다. 토끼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한번 캡처 타임을 가지고
좋아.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캡처.
한 명씩 캡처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게 이만 할래요.
음.
네. 안녕하세요, 예찬이에요.
난 내 얼굴은 안 돼? 안 되나 보네.
됐네. 그, 오늘 날씨 진짜 좋았는데.
음.
진짜 따뜻해가지고.
힘차게
뭐라고 해야 되는 거죠, 마지막에? 그때 뭐라 했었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지금까지
<laughs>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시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루시였습니다.
루시였습니다. 고마워요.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백만 감사합니다.
굿바이.
대박이다.
야!
오늘을 기억하겠어.
야!
백만 고마워요. 안녕.
오.
안녕.